자, 여러분들 쉬셨으면 저희 이제 뒤에 이어서 마무리하고요. 이론 그리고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동장치에 대한 거죠. 그죠? 수동식 기동장치가 있는데 저희가 일단 기동장치 종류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뭐가 있습니까? 수동식이 있고 자동식이 있습니다. 하셨죠? 자, 수동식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직접 원격, 그죠? 내가 어떻게 하는 겁니까? 가압송수장치나 수동식 개방밸브 및 소화약제 혼합장치를 기동한다. 그러니까 결국 내가 설비를 직접이나 또는 원격으로 내가 눌러서 동작을 하는 거죠. 수동식 기동장치라는 게요. 자, 둘 이상의 방사구역을 가진 포소화 설비는 당연히 방사구역을 어떻게 할 수 있어야 될까요? 선택이 가능해야겠죠. 둘 이상의 방사구역을 가졌다면 선택이 가능해야 되겠죠. 기동장치의 조작부는요, 화재 시 쉽게 접근할 수 있는, 당연하죠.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 되고요. 바닥으로부터 높이가 0.8에서 1.5 이하에 설치하고 유효한 보호장치를 설치할 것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네 번째, 기동장치의 조작부 및 호스 적결구에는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각각 기동장치의 조작부, 적결구라고 표시한 표지를 설치해라. 차고 또는 주차장에 설치하는 포소화 설비의 수동식 기동장치는 방사구역마다 몇 개? 한 개 이상 설치해라. 어디? 차고 주차장. 항공기 격납고에 설치하는 건 또 기준이 달라요. 수동식 기동장치는 각 방사구역마다 자, 몇 개 이상? 두 개 이상. 요 정도만 보십시오. 제가 여기 가로쳐드린 이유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가로치기로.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수동식 기동장치보다는 저는 어차피 중요한 건 뭐다? 자동식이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수동식은 눌러야 동작하는 거고 자동식은 자동으로 동작하는 거니까 자동식을 조금 더 포인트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동식 기동장치에 가보면요. 포소화 설비의 자동식 기동장치는 자동화재 탐지기의 작동 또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방과 연동하여 가압송수장치, 일제개방밸브 및 포소화약제 혼합장치를 가동시킬 수 있도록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. 다만 자탐 설비에 수신기가 설치된 장소에 사람이 근무하고 있고 화재 시 즉시 당해 조작부를 작동시킬 수 있는 경우엔 그러하지 아니하다, 연동할 필요가 없다라고 나와 있지만, 자, 저희가 봤을 때 일단 자동식 기동장치의 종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여기 하나가 있습니다. 뭡니까? 폐쇄형 헤드. 그러니까 이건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감지용 헤드를 얘기하는, 감지용 헤드. 즉 이 헤드는요, 뭐 물이 나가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단순하게 뭐를 위해? 화재 감지를 위해 설치하는 감지용 헤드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럼 이거 필기 때 잘 나오는 게 뭐냐? 다음 중 포소화 설비에 설치하는 자동식 기동장치 폐쇄형 헤드 설치 기준이 아닌 거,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그러면 실기 때는요, 여러분들 쓰는 거보다는 이런 식으로 표시 온도가 몇 도 미만인 거? 79도 미만인 걸 사용을 합니다.
한 개의 스프링클러 헤드의 경계 면적. 자, 경계 면적이라는 건 뭐야, 여러분들? 하나를 담당하는 바닥 면적이, 예를 들어 바닥 면적이 100제곱이잖아요. 그러면 내가 감지용 헤드를 20으로 나눴을 때 몇 개? 5개 설치할 수 있다. 경계 면적 20 잘 알아두시고요. 자, 부착면의 높이입니다. 부착면의 높이는 바닥으로부터 몇 메타 이하? 5m 이하로 하고 화재를 유효하게 감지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. 하나의 감지장치 경계구역은요, 두 개 층이 아니고 몇 개 층? 하나의 층. 두 개 층에 맞물릴 필요는 없겠죠. 그죠? 당연히 각 층마다 우리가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, 그죠? 감지용 헤드를 여러분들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. 감지용 헤드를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. 됐나요? 됐나요? 네, 이런 것들 잘 보시고요. 자, 두 번째, 감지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다음에 의할 것. 감지기는 자탐 설비의 감지기에 관한 기준에 관하여 설치할 것. 화재 표시 및 경고장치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발신기에 관한 기준에 준하여 설치한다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스프링클러 헤드를 사용하는 게 아니고 뭐를 사용하겠다? 화재 감지기를 사용하겠다. 됐죠? 동결의 우려가 있는 장소는 자탐 설비와 연동할 것 읽어보시고, 기동장치는요, 아까 봤던 여러분들 헤드 기준만 조금 잘 보시고요. 네, 자동경보장치 읽어보십시오. 일곱 번째, 자, 포헤드 및 고정포 방출구 방식이라고 해가지고요. 저희가 포헤드 방식만 조금 볼게요. 자, 포헤드 및 고정포 방출 방식은 포의 팽창 비율에 따라 다음 표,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. 근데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보셔야 될 건 뭐냐면, 저희가 20 이하를 무슨 발포라고 한다? 저발포라고 하고 80 이상 1000 미만을 고발포라고 하죠. 근데 저희가 보통 저발포용으로 사용하는 게 이런 게 있다. 포헤드. 그리고 압축공기 포헤드를 사용을 하고요. 고발포용으로 우리가 고발포용 고정포 방출구를 설치한대요. 읽어보시고 요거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